음. 이거 봐.
음.
Muchísimas gracias.
대나다. 뭔가 내게 더 많은 것 같다.
Ah, lo que, pues si quieres.
Vale.
Es parecido, ¿no?
Vale. 아, 너무 많이 했나?
No, está bien así. ¿Eso?
음.
A ver.
맛있네.
A ver. Ah, 먹어보자.
먹어보자.
음. 이거 봐.
음.
그래서
음?
어떻게 해서 이거 식당에서 먹는 것 같아.
근데 이거 너무 너무 쉬워. 들어간 게 별로 없어.
아니?
음.
Pero es muy suave. 아, 너무 부드러워.
버섯이랑 마늘이랑 치즈 끝.
진짜 되게 부드럽고 맛있고 소금 필요 없고.
그치?
야, 너 천재네.
그 면 끓일 때, 그치?
면 되게 맛있고 자체.
면 끓일 때 거기 육수 있잖아. 거기에 올리브오일이랑 소금 넣었단 말이야.
음.
그거를 그 소스 만들면서 계속 넣었어. 간 맞추려고.
음. Wow.
Amazing. 진짜.
Impresionante. 그리고 이 파스타 만드는 게 제일 쉬워. 까르보나라보다 쉬워.
엄청 맛있는데. 대박. De verdad, 진짜. 엄청 맛있어.
진짜?
이거 어떻게 배우는 거야?
그때 아빠가 라비올리랑 이거 했었잖아.
아, 와.
거기서 영감 받았어.
근데 너 한 번에 이렇게 잘 만드는 게 되게 신기해. 나름. 이렇게.
진짜 맛있어. 그치?
버섯 자체도 괜찮네.
그치? 이 버섯 너무 좋아.
와우. 완전 잘했어.
좀 더 먹을래?
Vale, por supuesto, 당연히.
아니, 저기 면이 한참 많이 남았어.
아, 그래?
근데 소스를 다시 해야 돼.
소스 없어?
근데 너무 쉬워, 소스.
엄마야, 아주 감사.
가져갔다.
진짜 개맛있어. 좀 면 되게 완전 잘했어.
맛있지, 이 면. 그니까.
안 딱딱하고 안 많이 안 부드럽고.
칭찬 감사합니다. 앞으로 요리 열심히 해드리겠습니다.
진짜 요즘 계속 너 차례. <laughs> 이런. 대박.
감사하지?
엄청 맛있어.
뽀뽀 한번 해줄래?
우와.